오늘은 텃밭 경계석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바닥을 고른 후 벽돌을 줄지어 세우고 시멘트로 벽돌과 벽돌 사이를 꼼꼼히 채워줍니다. 꼼꼼히 채워줘야 튼튼할 것 같아서 열심히 채웁니다. 하루 말려주고 깨끗이 먼지를 털어냅니다. 이제 페인트로 칠을 해주려고요. 색상은 그닥 마음에 안 들지만 집에 있는 걸로 재활용하려고요. 뒤쪽은 살짝만 칠해줍니다. 흙을 채울 부분이라. 이제 어지간히 칠해졌네요. 어때요? 나름 이쁘지요? 이제 여기다가 쪽파랑 상추씨를 뿌리고 비닐하우스를 덮어주면 겨울에도 맛있는 상추를 먹을 수 있답니다. 감사합니다.